깎아버린 모두 모여라. 단발머리 갈래머리 모두 모여라. 우리 모두 열광했던 4월과 5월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서 흰머리 새치머리 모두 모여라. 잊어버리지 않았던 그리운 이름 추억 속에 남아있던 노래 노래들 로맨스 밴디가이 4월과 5월 구름들의 보금자리 옛사랑불화 해피 해피 바이러스 감염되어가.
이렇게 공사 다망 가운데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좀 다른 모임도 사람들이 잘 안 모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또 오붓하게 잘 노시는 분들만 오시니까 훨씬 보기가 좋네요. 어? 난 그 못 노는 애들 오면 다 내보내려고 그랬는데 다 잘 노시는 분들이야. 하여튼 고맙습니다. 뭐 특별한 인사말보다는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좀 더 12주년이니까 좀 더 성대하고 멋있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게스트를 소개를 해야 되는데 아직 안 오셨어요. 그래서 소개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우선 저희 그 카페를 운영하는 운영진과 각 게시판 지기님들을 잠시 나오시라고 그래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욜레님 나오시라고 그러시죠?
네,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주 재밌게 2016년을 보내도록 해요. 그러면 오래된 운영진부터 할까요? 새로 우리 운영진으로 되신 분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눈의 여왕님, 그리고 수호천사님, 그리고 이장님, 요명님, 유자정님, 올열 시스타즈입니다.
네, 11주년 모임을 갖게 돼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요. 어제 막 도착해서 오늘 참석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인도네시아 찌아찌아족에게 이제 한글을 가르치고 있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기를 기대합니다.
하나 또 하나입니다. 하나 또 하나의 역사 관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사실 배워야 됩니다. 자, 써니님. 이분은 또 뉴욕에서 오신 분이에요. 네? 뉴욕에서 그 매년 비행기 타고 오셨는데 이번엔 뭐 타고 오셨지? 아, 비행기 타고 오셨구나. 배 타고 오신 줄 알았더니.
신입 회원 회원을 조금 도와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좀 평택 미군 부대 그쪽에서 지금 맡아가지고 2년 계약해가지고 한국을 자주 오게 되고 있습니다.
예, 저 음악 게시판 맡고 있는 명동식이라고 합니다.
명동에 가시면 항상 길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명동을 지키고 계시는 분이니까. 자,
예, 역시 음악 맡고 있는 솔로라고 합니다.
강수님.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맡고 있는 게시판지기 강수입니다. 매년 우리 사오모 회원께서 후원해 주시는 후원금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 곳 불우이웃을 돕고 있거든요. 올해도 많은 도움이 있었지만 내년에도 변함없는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여기 보시는 그 플랜카드는 강수님께서 제작해서 가져오신 겁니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11주년 기념 축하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항무님 좀 나오시고, 우선 나오시죠. 항무님. 나오셔서 항무님 우선 케이크 커팅 준비하는 동안에, 자, 우리 항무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커팅 준비 전에. 자, 부탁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식사도 아주 맛있게 하셨죠? 예. 우리 운영진들이 얼마나 그냥 막강한지 아주 착한 가격에, 네, 아주 식사가, 네, 종류도 많고, 네, 맛있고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네, 일단 스타트가 오늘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11주년이라고 그러면은 보통 모임하고는 달라서 이게 음악 카페 모임이고 그래서 11주년 가기도 힘든 건데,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네, 빨리 하라고 지금 그러시네요. <laughs> 네, 제가 마이크만 잡으면 말이 많아져가지고. 예. 근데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이렇게 뵈니까 물론 반갑고, 네, 정말 기분이 좋지만은 오늘 정말 뜻밖에도 굉장히 반가운 분들이 많았어요. 아까 멀리 찌아찌아족의 한글 가르치느라고 굉장히 고생이 많은 톰 소여가 어저께 이 행사를 위해서 오늘, 네? 오늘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귀국을 했고, 그리고 멀리 파리에서 또 어저께 그냥 이 사오모 <laughs> 송년을 위해서 들어오셨는데 우리 너른돌님께 크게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상명대학 교수님이시고, 네, 그동안 파리 교환 그 교수로서 가셔가지고, 네, 그냥 여러 번 그냥 죽다 살으시고 고생을 <laughs> 많이 하셨다고. 아, 그건 농담이고요. 아주 파리에 대해서 앞으로 얘기를 여러분들 많이 들으시면은 문화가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오늘 이 4월과 5월 카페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해 주신 거에 대해서 이 고마운 말씀을 어떻게 제가 표현을 할지 모르겠고, 예, 여러분들 올해는 뭐 여러 상황이 그러니까 조금 인원이 좀 축소된 부분이 있는데, 예, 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예, 우리는 더 이렇게 똘똘 뭉쳐서, 예, 세상에 좋은 일도 더 많이 하고 또 우리 스스로 문화 수준을 좀 우리 이렇게 계속 향상시키고 그래서 행복한 삶을 저와 같이 이렇게 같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4월과 5월이 지금 어떤 뭐 특별한 무슨 현업으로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들이 자주 또 방송에 출연도 못하고 더욱이 아쉬운 거는 김태풍 제 파트너가 너무 바빠가지고, 네, 오늘도 이렇게 참석 못하고 7080에서 무려 지금 7번이나 오라고 그랬는데 계속 김태풍이 안 나가겠다고 그러는데, 예, 그 안 나가겠다고 하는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의 응원이 좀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계속 응원도 해주시고 그러면은, 예, 또 그런 프로에도 나가고 그러는데 어떻든 제가 이렇게 프로로 하지도 않는 건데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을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우리 송년회 우리 이 작은 공간이라면 작은 공간에서 이렇게 모였는데 서로 배려하면서, 예, 아주 즐거운 저녁이 되시기를, 예, 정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제가 건배 제의를 하나 할게요. 그러면 다 우리는 이제 행복을 바라는데, 네. 그래서 그 아랍어로, 아니 히브리어네, 히브리어로 아브라카다브라가 뭔지 아세요? 아브라카다브라. 네. 뜻한 대로 이루어지리라. 네. 우리가 뜻한 대로 이루어지리라. 네. 우리가 오늘 뜻하는 바가 많이 있을 텐데요. 뭐 원하시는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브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카다브라 그러는 겁니다. 예? 아주 간단합니다. 예. 아이고, 미안. <laughs> 예.
야, 여러분들 모두 네, 뜻한 대로 이루어지시기를 바라면서 네, 또 내년에 정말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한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자, 여러분 아브라 하면 카다브라 합니다. 카다브라를 크게 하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 사오모에 이렇게 송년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요. 네, 아브라!
케이크 커팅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자, 주세요. 주세요. 자, 진짜. 다 손잡고, 손잡고. 지금은 사진 촬영 시간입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율레님께서 선물 증정 있겠습니다. 자, 박수로 부탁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 좀 더 열심을 다해서
네, 뭐 아까 그 말씀이 또 놓쳐졌는데 운영진 여러분들은 물론이고 카페 지김이 이렇게 든실하지 않으면은 예, 이 카페가 이렇게 11년까지 갈 수가 없었을 텐데 네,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큰 마음으로 큰 마음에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11주년 됐는데 1주년에 참석하신 분이 4분 계세요. 1주년에 참석하신 분이. 그래서 4분들한테 저희가 작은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우선 저 그림님 1주년에 참석하셨군요. 이게 11년 전이니까 그때는 젊으셨죠? 이게 11주년째까지 오셨으니 얼마나. 자, 여러분. <laughs>
아니, 계속 온 게 아니라 11주년 형님이랑 저밖에 없고.
예.
1주년 참석한 사람 특별히 해주세요.
1주년 때.
간단한 키스로 제가 한번.
키스해. 고맙습니다. 손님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너른 돌림. <laughs> 멀리 대전서 올라오셨습니다. SRT요? 네, 그 기차 타시고 오셨는데 우리 혜미님 박수 부탁드립니다. 촬영을 좀 멈추시죠. 이거 걸리니까. <laughs> 근데 요거는 조금 처음에 그림님보다 좀 진했어. 내가 딱 보니까. 네? 너른돌림만 그냥 좀 그랬지 나머지 세 분은 다 여성분이에요. 자, 황금사과님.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11년 동안 뭐 매번 안 나오셨, 매번 오신 분도 계시지만 매번 오신 분은 두 분이고, 근데 사실 욜레님한테 사실 저희가 선물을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모자 쓰신 분 걸 벗어가지고 이따가 테이블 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성의껏 주머니에서 있는 대로 내놓으시면은 그거 가지고 1월 달에 어디 가고시마루 온천여행이라도 다녀오시게 할 예정이니까 이따가 황금사과님 그 모자 이따 벗어주세요. 이렇게 돌리시고 하여튼 고맙게 쓰겠습니다. 근데 욜레님은 우선 상은 못 드려도 우선 올라오셔서 포옹 한번 하세요. 두 분이. 아니, 저 한 분님한테. 어? 아까 했어요? 아, 포옹이 되는 건 할수록 좋은 거예요, 사실은. 네? 올리브님. <laughs> 그러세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멀리서 뉴욕에서 오신 써니님한테 우리가 조금만 또 그래도 섭섭하니까 써니 이리 올라오세요. 네, 이리 올라오세요, 써니님. 비행기값에 보태 쓰시라고 조그만 <laughs> 선물입니다만. 자, 이도 포옹 들어가겠습니다.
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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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옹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는 특별히 바이올렛님이 수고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저희 멤버 중에 한 분이 여기는 예쁜 꽃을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그린님 나오시죠? 직접 전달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2016년 감사했습니다. 당신의 긍정의 미소가 내게 희망을 줍니다. 늘 건강하고 아름다우시고 정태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림님이 우리 여자끼리 포옹해야 돼요. <laughs> 저를 너무 사랑해 주세요. 너무 지원도 아끼시지 않으시고, 이거 지금 이게 목화솜이거든요. 살아있는 목화솜인데 이게 굉장히 귀한 거래요. 저도 알고 있는데 이걸 구해서 저를 갖다 주시네요. 제가 포근하게. <laughs> 감사합니다.
구타임님께서는 재작년에도 작년에도 하셨나요? 저 어쿠스틱 기타. 네, 세 번째 통기타를 가져와서 첫 번째 해는 제가 가지고 와서 잘 쓰고 있고요. 두 번째 해는 누가 받으셨더라? 네, 받으셨고요. 네, 세 번째를 또 가져오셨는데 이거는 저희가 추첨을 안 하고 항상 그 어려운 애들을 데리고 노래도 가르치고 하면서 계시는 우리 찌아찌아족을 위해서 그 한글을 가르치는 송소연님께 증정을 하겠습니다. 자, 같이 나오셔서 우선 진짜인지 아닌지 개봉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요새 하도 속고 살아서 우선 열어보겠습니다. 짝퉁인지 또 뭐. 아, 색깔도 괜찮네요. 좋네요. 야, 근데 이거는 앰프까지 있네. 저 준 거는 아주 거지 같던데. 근데 못 드림. 우리 김광희 선생님 오셨습니다. 잠깐 일어나셔서. 자, 이건 학무님이 좀 전달해 주시죠.
해야 될 것 같아서. 새해 건강하시고, 네, 행복하시고, 네, 또 뵙겠습니다.
뽑았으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수호천사님. 수호천사님. 하나 더. 그건. 자, 다음에 한 번 더 추첨하겠습니다. 이거는, 여기는 그냥 누구누구 후배 1로 돼 있거든요. 근데 아직 소개를 안 했는데, 예, 소개를 안 했는데, 저희 그 시니어 농구팀의 멤버가 이제 오늘 저까지 3명이 왔는데, 우리 임태수 씨는 작년에 오셨었고, 그 다음에 오늘 처음으로 오셔서, 아직 가입 안 했죠? 가입 안 하면 맞아요. 가입 맞으니까. 자, 백정관 씨 당첨되셨습니다. 이런 세상에.
와우. 그게 뭔지 아세요? 하미연 씨는 우리 저 잭카님 나오셔서 저 상 주는 거 아니고요. 그냥 뽑으세요. 네?
나도 당첨됐는 줄 알고.
요건 뽑힌 건데 잭카님은 뽑으시라고.
당첨된 줄 알고 좋아서 넣었다가.
자, 아까 뽑은 겁니다. 이거는 수호천사님이 구자인 씨, 우리 베이스 기타를 해주시는 구자인 씨 당첨되셨습니다. 자, 상품. 아니 근데 뽑았어. 네. 근데 웃기는 게요. 진짜 지거 뽑았어. 재즈 카페. 아니 근데 안 보고 알아요. 야, 근데 재주 좋네.
무효예요?
요레님이 아니.
무효? 아니,
근데 우리 규정에 그런 건 없죠? 지거 뽑으면 무효라는 거.
저도 하나 뽑습니다. 내 거 뽑습니다. 근데 진짜 내 거 같은데?
가만히 있어요. 아직 안 봤어요. 자, 이어서 요레님이 하나 더 뽑았는데요. 봤어요.
안 보고 뽑았어 진짜. 그때 나 안 가지고.
바이올레이션이에요.
아까 전에 뽑는 거 봤잖아. 나 안 보고 뽑는 거.
근데 이거 짜고 친 건 아니니까요. 드려야 됩니다. 이거 안 드렸다가 아마 1월 1일 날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 한 줄 메모장에 저 직위 운영진 그만둡니다 하고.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나 나오나. 나까지 나오면 이거 완전히 이건 주최 측의 농간이고.
네. 탄핵해야 돼. 보세요. 본인 하시면. 두 장을 뽑으면 돼요, 사실. 두 장 뽑았어.
두 장 중에 하나 있었는데.
아, 그래? 아니, 난 눈치도 없어. 자, 좀 이 추운 겨울에, 예, 추운 겨울에 이 새는 울지 않습니다. 뻥새 울 적에. 자, 아무거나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2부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처음 오신 분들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작년에 오셨던 분들 빼놓고 올해 처음 오신 분은 가만히 있자. 우리 아까 재수 좋게 타신 백종관 씨 잠깐 일어나시고요. 옆에 같이 일어나세요. 두 분. 자, 두 분은 처음 오늘 참석을 하셨는데 아까 전화로 얘기하기는 매년 참석을 앞으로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 저 도현파가 닉네임이시죠? 닉네임이시고, 네. 여기는 이제 사생활을 위해서 다 닉네임들 쓰니까 저도 항모라고 쓰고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꼭 또 나오신다고 그러는데, 예, 여기서 각오를 한번 밝혀주세요. 내년에 꼭 나오겠다는 각오. 예.
저는 각오를 할 것도 없고 저는 더 영원스의 멤버입니다. 그래서 더 영원스 그래 기타 동아리에서 여기는 뭐 바이올린님이 소개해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동안 기타 동아리 활동을 해가지고 계속 권유를 했는데 오늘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사오모 카페는 그렇죠. 아니. 아, 그렇죠. 아니, 왜냐면 가입 안 하셨으면 다시
그래서 또 저명하신 또 항무님 이렇게 뵙게 돼서 영광스럽습니다. 꼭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변호사님이시고 백신은 다 그 일가 친척인 거 아시죠?
분이 하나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종자 돌림인데 이분이 종자 돌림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좀 어려워지는데 한번 예, 각오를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렇게 따지시면은 백남준 씨는 제 손자뻘이 되고요. 아무튼 반갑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로 이 뽑기에 재수가 없냐면 60명 중에 3명 뽑혔는데 전부 우리 테이블에서 나왔는데 저만 빼고 이런 식인데, 오늘 이 뽑힌 거, 아까 뽑힌 거 보면 정말 저는 이 4월과 5월 모임과 너무너무 뭔가 이렇게 운명적으로 엮여져 있는 것 같은. 그리고 와보니까 어때요? 우리
제가 백시고.
선배님도 만나 뵙고 너무 반갑습니다.
궁합이 맞네요.
예.
우리 저기 미녀 저기도 친구도 소개.
아, 이분 같이 오신 분이에요.
예, 인사만.
반갑습니다.
예.
근데 저 좋으시죠, 오시니까. 내년에도 오실 거예요. 그럼 회비 미리 받아. 내년 거. 자, 고맙습니다. 하여튼 참 그 변호사는 입이 살아야 돼, 확실히.
그거 알려드려요.
그 오늘 정말 하나씩 받으신 게 그 저 보조 배터리입니다. 휴대용 전화기. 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사용법 그냥 가져가면 다 쓰는데.
아니, 예.
응?
그게요. 못 쓰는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근데 요거 열어서 보통은 이제 탁 끼워서 하면 충전시켜서 하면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갖다가 이제 제작을 의뢰해가지고 받았더니 이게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핸드폰에. 근데 이게 보통들 다 중국산 아닙니까? 그래서 불량품인가 해서 또 딴 거를 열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게 좀 여기 연결 부위가 연마가 좀 덜 돼서 그런 거니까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요 뒤쪽 편에 보면은 충전잭 연결하는 부위가 있거든요. 거기에는 넣으면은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거기에 한 10번에서 20번 정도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자기 핸드폰에다 탁 하면 됩니다.